지금부터 로그 함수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목차로는 첫 번째, 로그 함수의 정의, 두 번째, 로그 함수 그래프의 성질, 세 번째, 실용수학, 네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로그 함수의 정의로는 관계가 있으면 y는 a를 밑으로 하는 x의 로그 함수라고 하고 y는 로그 에이엑스로 나타낸다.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 y는 에이엑스의 역함수이다. 이것을 요약하면 로그의 진수에 변수 x가 포함되어 있는 함수라고 말할 수 있다. 두 번째, 로그함수 그래프의 성질인데 로그함수 y는 로그 에이엑스의 그래프에 대해 살펴보면 정의역은 양의 실수의 전체의 집합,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 a가 일보다 크면 단조 증가, 이와 같은 말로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한다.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면 단조 감소, 이와 같은 말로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감소한다. 네 번째, 그래프는 일, 영을 지난다. 다섯 번째, 점근선은 y축, x는 영. 여섯 번째, y는 에이엑스와 직선 yx에 대해 대칭관계이다. 이어서 로그함수 그래프의 성질에 대해 알아보면 왼쪽 사진을 봤을 때 a가 일보다 클 때의 로그함수 그래프의 성질에 대해 알 수 있고 오른쪽 사진을 봤을 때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의 로그함수 그래프의 성질에 대해 알 수 있다. 세 번째, 실용수학은 지수함수의 역함수로 로그함수를 정의하였다. 자연현상 중에는 지수함수의 형태를 이루는 것들이 많은데 지수는 계산이 복잡하기 때문에 사실상 지수함수의 계산은 로그함수를 통하여 이루어진다. 예를 들어 항공기의 소음, 지진 측정에 이용된다. 방금 실용수학의 예로 들었던 항공기 소음, 지진 측정의 사진들입니다. 네 번째, 문제 풀기인데 먼저 왼쪽 문제를 풀어보면 y는 로그 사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는 함수 y는 로그 사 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따라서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는 위의 그림과 같고 정의역은 마이너스 이는 x보다 작다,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 점근선은 직선 x는 마이너스 이이다. 두 번째, 오른쪽 문제를 풀어보면 함수 y는 로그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는 함수 y는 로그 이분의 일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따라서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는 위의 그림과 같고 정의역은 일은 x보다 작으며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 점근선은 직선 x는 일이다.